갈라디아서 6장 6절의 말씀을 가지고 심은 대로 거두리라. 뭐한 대로 거둬요? 네, 심은 대로 뭘 심든지 인생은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 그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15일 제가 목요일 날 엘기도원 집회를 이렇게 오가면서 논에 전부 논갈이를 해가지고 이제 모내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생각나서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농부들이 봄이 되면 밭에도 곡식을 심고 또 논에도 이게 모를 내면서 이렇게 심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은 저들이 농부들이 반드시 거두게 됨을 알기 때문에 저들이 봄에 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심지 않으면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는 걸 알기 때문에 농부들이 봄에 되면 부지런히 때를 놓치지 않고 그 맞는 때에 그걸 곡식을 심고 모를 내고 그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시기도 놓치면은 또 사실 가을에 가면 열매를 많이 거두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때 딱 열무 심을 때 열무 심고 또 뭐요? 거기 무 심을 때 무 심어야지 그때 이렇게 열매를 이렇게 거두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심은 대로 무엇을 심든지 거두게 됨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농부들이 열심히 그렇게 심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심은 대로 무엇 심든지 간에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둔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에 보니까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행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 행동 하나하나 우리가 이런 모든 것들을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보고 계신다. 여러분들 그것을 알게 돼야 뭘 많이 심었는지 적게 심었는지 알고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악한 것을 거두게 되어지고 선을 행하는 자는 선한 것을 거두게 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로마서 2장 9절에 10절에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헬라인에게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자는 뭐예요? 그 영에 환난과 곤고가 있다. 참 그런 것 같아요. 예, 악을 행하면 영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누가 먼저에 전화가 와가지고, 이거 사촌형입니다. 사촌형이 전화 와가지고 하는 말이, 자꾸 이 나쁜 마음을 먹으면 뭐가 자꾸 들어와, 이렇게.
마음이 눌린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영의 환난과 곤고가 있다. 그걸 알았더라고. 집사인데. 그러면서 감사하며 하루하루 산다고 그렇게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렇게 살아야지. 악을 행하면 마음에 영혼에 환난과 곤고가 있다 해서 내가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선을 행하는 자는 뭐요? 예, 하나님께서 또 그것도 갚아주시는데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다. 그렇게 말씀. 영광은 하나님 높여주시고 존귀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 평강은 주님이 돌봐주시는 은혜 가운데 그렇게 선을 행하는 자는 그와 같이 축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유대인이나 헬라인, 택한 백성이나 이방인이나 마찬가지다. 누구든지 그와 같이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영광, 존귀, 평강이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이것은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거두게 하시는 그런 축복이 있다. 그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 아멘.
아멘.
그러므로 성도들은 내 생각대로 내 육체가 좋아하는 대로 심지 말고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심어야 한다. 여러분들 성도들이 우리가 성령을 따라 심으면 영생을 거두게 된다. 그렇게 말해요.
아멘.
영생을 거두게 된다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주님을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영생 되신 주님이 영생이시거든요. 영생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내 안에 주님을 얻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뭐예요? 영원 천국 영생 복락 누리는 그곳에 돌아간다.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육체를 따라 심는 자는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된다. 주님을 마음에 모시지 못하게 되어지고 마지막에는 영원한 천국에 돌아가지 못한다. 그렇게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니라. 그와 같은 것들이니라. 전에 너에게 경계하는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이제 육체를 따라 행하는 자들은 뭐예요? 전부 분내고 당짓고 불리하고 투기하며 술 취하고 이런 자들은 뭐예요? 세상 육을 따라 죄짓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은 뭐예요? 하늘나라 유업으로 받지 못해 영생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내 안에 사는 동안에 주님 안 계시고 주님과 함께 살 수가 없는 것이고 마지막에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자녀된 성도들은 육체를 따라 행하는 죄의 삶을 끊고 성령을 따라 영을 따라서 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성도들이 성령을 따라 영의 것을 심을 때 첫째로 우리 심령에 말씀을 심어야 된다.
아멘.
우리 심령에 뭘 심어야 돼요?
말씀.
말씀을 심어야 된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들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뭐야? 말씀을 묵상해가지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심는 자다. 그렇게 말씀해줘. 이 영생을 거두는 길이요 복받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날에 보면은 사단 마귀가요, 이 말씀을 못 보게 우리를 갖다 자꾸 미혹해서 다른 거 많이 보게 만들고 우리를 바쁘게 만든다. 성경에 그렇게 말씀해줘요. 마지막 때 사단이 하는 일이 뭐예요? 믿음의 성도들, 예수 믿는 성도들이 말씀을 못 보게 다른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지식이 흥황하고 바쁘게 만든다, 빨라진다, 그렇게 말씀해줘요. 그러니까 사단이 마지막 때 하는 일은 뭐 성도들이 말씀 못 보게 하는 게 이 사단이 우리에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성도들이 말씀만 못 보면 뭐예요? 영생의 기쁨이 떨어져가고 여러분 사라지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또 죄 짓는 삶, 육의 생활을 해가지고 분내고 화내고 당짓고 뭐 이런 일들을 하게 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보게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걸 다니엘서 12장 4절에 말씀해주고 있는데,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거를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그렇게 말씀해요. 이게 지식은 뭐냐면 지금 사실 이 말씀이 이게 다니엘이 몇천 년 전인데 여러분들 이걸 기록할 때 벌써 주님이 아시고 마지막 때는 뭐요? 지식이 흥한 거예요. 지금요 핸드폰 이런 거 보세요. 들어가게 되면 그냥 볼 게 얼마나 많, 지식 쌓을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랑 하나 치면요 거기에 사랑에 대한 모든 지식이 다 나와버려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보느냐고요. 말씀 못 보게 하면 거기 한번 빠지면 아 저부터도 그렇더라고. 한 번 들어가 잘못하면 시간이 그냥 1시간 2시간 가는 거는 그냥 어우 금방 가버려요. 말씀을 1시간 보기 어려운데 아 이거 그냥 그 한번 쳐서 들어가면 어느새 2시간 3시간이 막 아유, 밤 12시가 금방 돼버려요. 아, 진짜입니다. 마귀의 속임수예요. 말씀 못 보게 다른 걸 지식을 많이 하고 그걸 다 정보를 갖다 막 줘가지고 만지고 그거 못 보게 만드네. 말씀을. 말씀 못 보면 뭐예요? 우리 영이 양식을 못 먹잖아요. 영의 양식인데. 그렇게 영이 자라지도 못하고 영이 기쁨도 없고 그냥 죄도 하지 못하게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마지막 때 사단이. 그리고 바쁘게 만들고 뭐가 이렇게 분주하게 만들고 다른 거를 말씀을 못 보게 자꾸 우리를 바쁘게 만들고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 때 사단의 계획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에 속지 말고 말씀 보고 듣고 말씀을 심령 갖다 심을 때에 우리 심령이 뭐예요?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말씀 막 심으면 믿음의 말씀이 들어가면 믿음의 사람이 돼요.
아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의심하고 믿음이 없고 자꾸 엉뚱한 소리 한다고. 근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말씀이 자꾸 심어지면요, 그 말씀이 믿음이 생겨져요. 아, 세상은 어렵다는데 주님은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 믿으면 주님이 대신해 주셔가지고 흥하게 된다는 거예요. 막 이런 말. 그러니까요, 완전히 심령이 바뀌어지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 언어가 바뀌어져서 복을 받아요. 여러분 지금 어떤 언어를 사용합니까? 나는 된다, 나는 축복받는다, 난 치료받는다, 나는 하나님이 은혜 속에 나를 갖다가 창래케 한다, 막 이런 말을 막 나오는 거예요. 아, 믿음, 말씀이 떨어지면요, 나도 모르게 그런 말들이 그냥 다 나와요. 여러분들 말씀을 한번 계속 심어보세요. 말씀 심령밭에. 그러면 이런 은혜, 긍정적인 말, 소망의 말, 믿음의 말이 막 나와가지고 여러분 보세요. 그런 말을 하니까 지금 어떤 말을 했다서 내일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 돼버리고 말아요.
아멘.
예, 내가 믿음의 말하면 믿음의 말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복받는 그런 사람이 돼버리고 만다, 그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지금 부정적인 말하는 사람, 내일 그 사람이 부정적인 사람이 돼버리고 말아요. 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러세요. 예, 지금 내 말씀이 떨어져가지고 믿음의 사람 되면 믿음의 말, 감사의 말, 긍정적인 말, 소망의 말 해가지고 그 사람이 그대로 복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뭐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뭐요? 증거. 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내가 바라는 걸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내가 나 치료받는다, 나는 은혜 받는다, 나 문제 해결받았어. 막 이렇게 그게 그 사람의 그대로 이루어져요. 하나님 날 도와주신다, 축복해 주신다, 막 이렇게 막 그냥 대포 쏘듯 그냥 믿음의 말을 막 해버린다. 그게 그 사람에게 실상으로 다가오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안 된다, 아유 힘들어 막 이렇게 하면 그 사람 그대로 돼버리잖아요. 말이 부메랑처럼 그 사람에게 돌아와가지고 믿음대로 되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믿음의 말해가지고 복을 받는 그런 말한 것이 이루어지고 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알게 되어지니까 주님 만나게 되니까 뭐예요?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으로 완전히 복을 받게 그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보고 듣고 마음판에 새겨가지고 심어가지고 여러분 심령이 변화돼서 믿음의 말해가지고 여러분 날마다 되는 역사, 치유 역사, 문제 해결받는 역사, 능력 받아가지고 주의를 잘 감당하는 그런 역사 가운데 우리가 먼저 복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첫 번째 심어야 될 거예요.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의 씨앗을 심어야 된다. 쉬지 말고 뭐요? 성령을 따라가지고 쉬지 말고 기도의 씨를 심어야 돼요.
아,
기도의 씨를 심는 사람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뭐요? 응답의 씨를, 여러분 응답의 그 축복으로 여러분들에게 씨 심은 걸 갖다 열매 맺게 하신다. 성경의 말씀 구하라 주신다.
아,
찾으라 찾는다. 두드리라 열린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반드시 하나님 뭐요? 응답을 거두게 하신다.
아,
그렇게 하면 계속 지금 안 된다 할지라도 계속 기도로 하나님 쌓고 쌓고 또 쌓고 씨앗을 계속 심게 되면 그 사람이 뭐요? 결국은 기도 응답으로 여러분들 그 축복의 열매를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 보세요. 믿음 얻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직분 감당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영혼 구원하는 믿음의 성도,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성도 될 뿐만 아니라 성령의 권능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육아 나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뭐가 나가요? 능력이 나가는 그런 사람이 돼요. 내가 능력받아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돼버리고 말게 되는 거예요. 그 찬송가 263장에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뭐예요? 큰 권능 받겠네.
음,
아멘. 이걸 갖다가 우리가 계속, 왜? 나 비록 약하지만 계속 기도의 씨를 심게 되면 큰 권능을 받아가지고, 예? 그런 열매를 맺어가지고 이제 나도 복을 받고 다른 사람도 복을 받게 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쉬지 않고 기도할 때, 예, 우리가 기도할 때는 힘들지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으로 여러분들 그 응답의 때를 주시는 그런 여러분들 그걸 우리가 잊지 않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 우리 기도하는 사람이 소망이 넘치는 겁니다. 지금 안 된다 할 때 기도하면 응답으로다가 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26편 5절에서 6절에 주께서 말씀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우리가 기도에 씨를 심을 때 힘들지요. 그러나 성령을 따라 계속 기도하게 되면 반드시 단을 가지고 반드시 응답의 축복을 받게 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누가 나온다고요? 야베스가요, 형제들 가운데 문열이요.
날 때부터 그 어머니에게 아주 그 난사도가 난 그런 아들입니다. 근데 그가요 계속 하나님 앞에 그냥 입 벌리고 기도를 한 거야. 하나님, 나에게 복의 복을 주셔가지고 지경도 좀 넓혀지게 하시고 환난이 떠나가 근심 명쾌 해달라고 날마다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날마다 기도하다가 이 씨앗을 주님께 심은 거예요. 아, 그랬더니요, 문열이 형제 중에 문열인데 형제 중에 종장자예요. 아니 세상에 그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도 기도하는 사람은 문열이 같지만 그 사람 능력이 와가지고 다른 사람 무시하지 못한다. 아, 정말입니다. 요번에 부흥회 제가 또 갔잖아요. 여기서 했으니까 잘 몰라요, 제가. 그래서 나가보는 거예요, 제가. 아, 놀랍더라고요. 기도를 이렇게 하고 나가니까요, 담대하기가요, 이게 무슨 뭐, 이거 뭐 사자가 보다 더 담대. 근데 말씀을 증거했는데 얼마나 하나님 은혜를 쏟아 부으시는지, 말씀을 전해 얼마나 은혜를 쏟아 부으시는지. 아, 막 그냥 빨려 들어와요. 막 빨려 들어와요. 빨려 들어오면서, 아, 그랬더니 전도사님 딱 말씀 끝나고서 기도 딱 끝, 전도사님이 바로 나와가지고 기도해달라고 엎드리더라고요. 아, 그게 기도의 불이 와가지고, 거기 기도의 불이 와가지고요. 그 권사님 한 분이 있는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권사님 한 분, 기도의 불이 와가지고 그냥 기름 부으신 뭐 불이 와가지고 이런 계속 기도하더니 바닥에 누워가지고 거기도 이 가운데가 이렇게 넓더라고요. 정전이 크니까. 거기에 누워가지고 일어나지 못해. 그래가지고 저한테 와가지고 밥 먹는데 우리한테 와가지고 하는 말이, 아, 기름 부으신 불이 와가지고 그냥 이게 못 일어났다고. 근데 거기 계신 분들 참 잘, 거기 계신 분들은 모르더라고. 원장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몰라. 기름 부으심 뭔지 이런 거 잘 모르더라고. 그 권사님이 열렸어. 권사님 열려 그렇게 은혜 받아. 이야, 놀라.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래서 나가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의 씨앗을 권능 받아가지고 나도 복을 받지만 다른 사람이 복을 주는 그 전도사님이 한 번 기도에 그냥 싹 고쳐받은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중에 올 때는 막 안 오려고 그래, 안 오려고 그래, 저를. 여자 전사. 그래서 악수만 했어요. 아무나 하면 안 되잖아. 아무리. 그래가지고 그냥 얼마나 기뻐하고 그 권사님도 기도의 불이 붙었던 그 권사님도 그냥 올 때 그냥 인사를 왔어. 저한테 와서 그래요. 아, 저 하나님을 기도의 씨앗을 심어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계속 쌓고 쏟고 쌓게 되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세요. 야베스가 늘 기도했더니 역전의 인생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하는 사람이 역전의 인생이에요.
아멘.
저도 이제 역전의 인생이 되는 거예요.
아멘.
놀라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보세요. 야베스가 이렇게 기도해서 얼마나 복을 받은지 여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역대상 4장 9절에 10절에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구하는 것을 뭐요?
아멘.
허락하셨더라. 아멘. 그래서 역전의 인생이 돼가지고요, 그 형제들 가운데 뭐예요? 존귀한 자가 됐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기도의 씨앗을 자꾸 계속 심어보세요. 그 사람에게 능력이 권세 담대하게 세상을 능력자가 되고 다른 사람에게 영향 끼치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은 자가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요? 기도의 응답이 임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에 말씀해 줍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우리 모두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야베스처럼 집안에서 존귀한 자 되시고 복의 복을 받아가 지경이 넓혀지고 근심이 떠나가 주의 평안이 가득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심어야 될 거예요. 세 번째는 선을 행하는 행위의 씨앗을 심어야 된다. 뭐를 행하는 씨앗을 심어야 돼요?
소,
선을 행하는 이 씨앗을 잘 심어야 된다. 9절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뭐요? 거두리라. 아멘. 본문에는 믿음의 사람들과 믿음의 가정들에게 먼저 선을 베푸는 여러분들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줘. 오늘 본문에 그걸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우리가 세상에 선을 행하는 삶은 무엇인가 이걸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세상의 삶에서 믿음의 성도는 세상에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선을 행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소금과 빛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고 성경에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소금은 어떻습니까? 소금과 같은 우리가 직분이 있는데 소금은요, 내가 녹아져 가지고 그 다른 것을 살리는 여러분들 그것이 바로 소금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배추를 갖다 김장하게 보면 소금을 안 뿌리면 절대 그 배추가 숨이 죽질 않습니다. 근데 거기다가요 소금을 갖다 끓여놓으면 소금은 없어지지만 배추는 김치가 돼버려요. 김치 담을 수 있도록 그렇게 유익을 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뭐예요? 믿음의 성도들이 선을 행하는 건 바로 그겁니다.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빛은 뭡니까? 주님의 그 사랑, 주님의 섬김 우리가 본받아서 세상에서 여러분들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주님 보실 때요, 착한 행실이다. 주님 보실 때 뭐라고요? 착한 행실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되는 그런 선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착한 행실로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여기 마태복음 5장 13절에 16절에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네, 이같이 너희 빛이 모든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참 성도들이 세상에 신앙생활하면서 선을 행한 모든 것 사실 빛이 되고 소금이 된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거 그냥 없애지, 오히려 손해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 갚아주신다. 그렇게 말씀해요. 마태복음 16장 27절에 그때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행한 대로 갚아. 이 땅에서도 여러 배로 100배로 축복을 받고 천국에서도 100배로 여러분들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이 과거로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심은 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열매로 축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 해도 우리가 선을 행한 것 언젠가는 하나님께 반드시 갚아주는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며 삶을 통해서 죄를 위해서 선한 일 행한 모든 일을 여러분들 우리가 축복이 안 온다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게 되면 하나님께로부터 축복해 주시는 때가 반드시 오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대통령 후보 가운데 제가 참 좋아하는데, 예, 김문수 후보를 볼 적에 참 저는 그분이 크리스찬이거든요.
그분을 볼 적에 그분과 가까이 있던 사람, 그분과 이렇게 함께 했던 사람, 정치를 했지만 정치를 통해서 그 다른 사람을 돕고 그 사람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면서 그렇게 정치를 하고 나라도 불쌍한 사람을 생각하고 어려운 사람을 생각하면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런 역할을 했더라고. 그 다른 사람은 가까이 하면 그냥 그 사람 냄새가 나가지고 그냥 아우 그 사람 그냥 이래 하잖아. 아유 그 사람 막 아유 냄새 아유 그냥 이러다. 근데 김문수는 안 그렇더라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이요, 그 사람이 존경할 사람이라고. 그 사람이 되든지 그 들으셨나 모르겠어요, 유튜브에서. 그런 사람. 가짜 있는 사람이 몇 년 가짜 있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알게 되잖아요. 근데 그 김문수하고 가까이 했던 사람 누구나 말하기를 그 사람이 돼야 된다. 이게. 야, 쉽지 않은 거예요, 이게요. 이 나병 환자촌에 찾아가서 그분들과 같이 지내면서 그분들을 도왔고, 어려운 사람 만난 북에서 넘어온 사람 그런 사람들 이제 생활하기 어려운데 그런 사람을 또 도와주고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라에서 그 나오는 돈을 갖다 그렇게 잘 이렇게 그 놀아 그쪽에서 어려움 당한 사람 그쪽에서 도와주면서 그렇게 이제 하고, 여러분들 나라에서 돈이 나와도 아 자기는 충분히 나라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맡아서 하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나라의 덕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거 안 받는다. 언제가 10억이 나왔다고. 10억이. 10억이 나왔는데 그걸 안 받고 나라에다 그냥 다른 사람 나라 그 어려운 사람들 호주미 돌아가지고 세금 낸 것을 내가 그걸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오 정말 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아멘.
하나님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위 있으면 내려오는 게 있어요.
아멘.
예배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내려오는 게 있잖아요, 내가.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면요, 하나님께서 그냥 그에게 그냥 은혜를 갖다 그냥 계속해서 부어주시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분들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 속에 모든 것이 다 심는 역사입니다.
아멘.
개인이든 나라든 뭐 이 모든 역사가 심고 거두는 역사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심되 육체를 따라서 죄 짓는 손을 심지 말고 성령을 따라가지고 심령의 말씀을 심고 그 믿음의 사람 돼가지고 믿음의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고 기도의 씨앗을 뿌려가지고 여러분들 반드시 응답의 열매로 여러분들 문제가 뭐지?
아멘.
그게 해결됩니다. 소원이 있어요. 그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반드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자 두드려라 말씀하시고 반드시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응답 주리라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뭐예요? 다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아멘.
능치못함이 없는 말씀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반드시 기도응답 받아 여러 문제 해결되고 소원 이루어지고 막힌 것이 열려져가지고 하나님 이런 분이라고 주님 증거하게 될 것이고, 선한 일 행해서 여러분들 세상에 소금이 되고 빛이 돼가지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냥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심령의 가정에 쏟아져가지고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축복하시는 은혜 속에 여러분들 앞으로의 삶을 살게 되고 여러분 천국 날까지 그런 은혜가 넘쳐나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 이런 분이라고 주님을 증거하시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영원히 복을 받는 축복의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